안녕하세요, Yel.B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cable holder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요즘은 다들 무선 이어폰 쓰시죠? 저만 아직도 줄 달린 이어폰 쓸까요? 저는 아이패드를 항상 들고 다니면서 시간 날 때마다 작업을 하는데 이렇게 이어폰을 가지고 다녀요. 그리고 충전기도 가지고 다니고 파우치에 넣어서 다니긴 하는데 항상 얘네들이 꺼낼 때마다 엉켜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불편했는데 오늘 이거 정리할 수 있는 holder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이거 그림만 봐도 크리컷으로 작업 몇 번 해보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딱 감이 오셨을 거예요. 그래도 요즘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제가 디자인 스페이스 가서 어떻게 만들었는지 아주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Wire organizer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강아지, 토끼, 고양이 귀여운 모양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동물 모양으로 만들어 볼 건데 강아지 먼저 만들어 볼게요. Shape에 가서 길쭉한 원형 모양의 도형을 가지고 옵니다. 다시 shape에서 하트 모양을 하나 더 가져올게요. 이 하트 모양을 옆으로 구십 도로 돌려준 다음에 복사를 해서 하나 더 만들어준 다음에 flip 버튼 눌러서 좌우 반전을 시켜줍니다. 이 두 개의 하트를 Align 버튼 눌러서 가로로 수평을 맞춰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 그대로 Weld 버튼 눌러서 이 하트 두 개를 하나의 layer로 만들어줍니다. 하트 모양의 layer를 선택한 다음에 위에 잠금 버튼을 열어주세요. 그러면 이 이미지의 비율을 바꿀 수가 있어요. 크기를 바꾸는 동시에 이렇게 비율도 바꿀 수 있으니까 모양을 살짝 adjust해서 귀 모양을 잡아주세요. 얼굴과 귀 모양의 비율을 잘 맞췄으면 동시에 선택한 다음에 Align 버튼 눌러서 센터를 맞춰주고 이 상태 그대로 weld를 시켜줍니다. 그럼 이제 강아지 얼굴 모양이 잡힌 거예요. 여기에서 눈, 코를 넣어줄 건데 다시 도형에서 동그라미를 불러와서 눈하고 코를 만들어줘 볼게요. 동그라미를 작게 만들어서 복사를 하나 더 해주고 이 동그라미를 자리를 잡아준 다음에 Align 버튼 눌러서 수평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수평을 맞춘 상태에서 위치가 괜찮으면 그룹으로 묶어줍니다. 눈을 다시 한번 복사해서 반대쪽 면으로 눈을 위치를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 눈 layer 두 개를 동시에 선택해서 Align 버튼 눌러서 Align에 맞춰주세요. 저는 이 눈들을 하나의 그룹으로 한 번 더 묶어주었는데 이 작업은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괜찮아요. 이제 눈 부분하고 얼굴 배경 부분하고 한 번에 선택해서 여기에서 Attach 버튼을 누르셔도 괜찮고 슬라이스 버튼을 누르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여기에선 Attach 버튼을 눌러볼게요.
토끼 모양 만드는 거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네모 박스하고 토끼 귀에 들어갈 만한 모양을 하나 더 불러와 주세요. 얘네들은 구분하기 좋게 핑크색 계열로 바꿔줄게요. 네모 박스는 길게 만들어 주시고 방금 만든 강아지 눈 부분을 하나 더 복사해서 가져왔어요. 귀 모양은 이렇게 돌려서 동그란 부분이 위로 가게 맞춰주시고 하나를 더 복사해서 다른 귀를 꺼내주세요. 동시에 선택해서 얼라인 켜서 맞춰주신 다음에 잠금 버튼 눌러서 비율을 바꿔서 토끼 모양을 잡아볼게요. 네모 박스 위에 올려서 귀 모양을 조절해 줄 건데 어, 위치랑 모양 보시고 적당히 맞춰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귀 모양을 얼라인을 한 번 더 맞춰서 그룹으로 묶어줄게요. 귀 부분은 잠깐 옆으로 옮겨주고 이 눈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눈하고 박스를 동시에 선택해서 얼라인 버튼 눌러서 세로로 얼라인을 한번 맞춰주신 다음에 슬라이스를 한번 해주세요. 슬라이스를 하면 이렇게 잘려지게 되는데 아까 attach 한 거랑 지금 슬라이스 한 거랑 도면에서는 달라 보이지만 나중에 작업물을 하면은 이 눈 모형이 잘려져서 나오는 거니까 결과물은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귀를 붙여서 weld를 시켜서 토끼 귀 모양을 붙여줍니다. 슬라이스 하거나 weld 하거나 이런 액션을 넣기 전에 항상 얼라인 버튼 눌러서 이 정렬을 맞춰주시고 하면은 더 좋습니다. 토끼를 하나 더 복사해서 플립 버튼 눌러서 반대로 뒤집어 준 다음에 얘네들이 눈이 겹치지 않도록 배열을 해서 다시 한번 얼라인 맞춰주고 weld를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토끼 모양이 나왔습니다. 제가 다른 모양도 만들었는데 워낙 간단한 모양이어서 모양 겹친 다음에 weld만 하시면 돼요. 한번 보시면 쉽게 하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스킵하겠습니다. 이렇게만 하고 여기에서 코 부분이 들어갈 부분에는 스냅 버튼이라고 해서 버튼을 양쪽으로 눌러주는 그런 버튼을 사용할 건데 저는 이 스냅 버튼을 처음 써봐서 그런지 위치 잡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코 부분에 대칭으로 모양을 잡아주는 게 어려워서 코 부분에 살짝 구멍을 내서 위치를 표시해 주었습니다. 이 부분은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좋습니다. 코 모양을 어떻게 대칭을 잡을 거냐면 접는 선을 가지고 와서 표시를 해줄 건데 저는 이 선의 크기를 삼 점 이로 맞춰줄게요. 이 선을 템플릿이랑 동시에 드래그해서 얼라인을 센터로 맞춰줍니다. 그러면 이 끝부분이 대칭이 되는 거니까 이 부분에 동그라미를 조그맣게 만들어서 위치를 잡아준 다음에 이 코 부분을 그룹으로 묶어서 이 그룹을 아래 템플릿과 한 번에 선택해서 얼라인 센터로 맞춰주고 이 상태 그대로 attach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른 부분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코 위치를 잡아주었습니다. 저는 이 스냅 버튼 다는 게 어려워서 이렇게 커팅을 해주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커팅 안 하고 펜 같은 걸로 표시를 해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음, 혹시라도 따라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 부분을 펜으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직접 잘라볼게요. 오늘 사용한 재료는 크리컷 제품인데 크리컷 Pebbled Faux Leather예요. 세팅 설정을 보면은 크리컷 제품이니까 크리컷 세팅에서 고르셔도 되는데 설정값이 어떤지 한번 보고 갈게요. Metallic Leather는 삼백오에서 세 번 잘리는 옵션, Faux Leather는 삼백에서 두 번 잘리는 옵션, Shimmer Leather는 이백오십사에서 세 번 잘리는 옵션이에요. 저는 여기에서 metallic leather를 선택해 볼게요. 오늘 사용할 제품은 크리컷에서 나온 인조가죽이에요. Explore Air 투에도 쓸 수 있게 나온 제품인데 이렇게 보면 종이처럼 얇습니다. 반대편도 굉장히 매끈하다 그럴까? 그렇게 굉장히 깔끔하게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도 종이보다는 두껍고 압력도 세게 들어가니까 strong grip 매트를 사용해서 잘라볼게요. 이건 제가 아마존에서 산 snap 버튼하고 snap 버튼 applier예요. 같이 들어있고 이렇게 고정시킬 수 있는 막대기도 들어있습니다. 이제 template은 다 잘린 상태이고요. 크리컷에서 나온 faux leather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얇게 나왔고 크리컷 전용으로 나온 거여서 크리컷 세팅으로 자르면 굉장히 잘 잘립니다. 이 snap 버튼은 제가 미리 사두었던 건데 사용법을 아는데도 이렇게 쓰면은 계속 반대 방향으로 제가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사용법이 조금 어렵기도 하고 위치 맞추는 것도 조금 어려웠는데 제가 딱 요점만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버튼이 이 가죽 안쪽으로 들어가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물리는 부분이 이 안에 안쪽 부분으로 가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 뜻은 지금 보이는 저 동그란 부분이 가죽 바깥쪽으로 보이게 되는 거예요. 이 점을 유의하고 보세요. 두 번의 세트를 맞춰서 apply를 해주게 되는데 이 applier 아래쪽, 손잡이 아래쪽에는 항상 뾰족뾰족한 부분이 있는 버튼이 들어가요. 위에 부분은 이렇게 동그라미 버튼이 가운데가 놓아져 있는 그 버튼이 들어가는데 이 동그랗게 솟아져 있는 부분이 이 apply의 윗부분으로 들어가게 apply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클립을 해주고 두 번째 클립은 다시 뾰족뾰족한 부분은 아래로 들어가고 이제 음각으로 되어 있는 클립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 중에서도 조금 더 타이트해 보이는 그 부분이 아래쪽으로 가게 해서 클립을 해주세요. 이렇게 snap 버튼 안쪽이 안쪽으로 맞물리게 돼야지 잘 된 거예요. 바깥쪽 부분으로 이렇게 동그라미 부분 색깔 있는 부분이 있고 안쪽으로 클립 부분이 들어간다는 것을 생각하고 작업을 하시면 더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snap 버튼을 apply 한 다음에 아까 조그맣게 보였던 세로 된 막대기가 있는데 얘를 이용해서 이 snap 버튼의 안쪽을 망치로 살짝 두들겨주면 안에 있는 클립이 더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저는 클립이 잘 단단하게 고정된 것 같아서 그 부분은 하지 않았습니다.
멀리서 보면 괜찮은데 이 snap 버튼 안쪽에 보면 메탈 부분이 보여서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살짝 보완해 줄 건데 어떻게 보완해 줄 거냐면 vinyl을 이 snap 버튼 크기에 맞춰 가지고 동그랗게 잘라서 이 부분을 커버를 해줄게요. 저는 이렇게 커버를 해주니까 훨씬 더 깔끔해 보여서 좋은 것 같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처음부터 코 부분을 잘라내지 않고 위치 표시를 펜으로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vinyl로 붙여주는 것도 나름 포인트가 돼서 또 귀여운 것 같은데 당분간 이렇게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직장인이라서 출근하는 날은 이렇게 충전기를 바리바리 싸 다니는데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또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응용하시면 더 멋진 만들기 하실 수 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